귀신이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그런 살이에요. 그래서 이 귀문관살이 있는 사람들은 귀신이 눈에 보인다든지 굉장히 예민하다든지 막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그게 신가물이랑도 조금 연관도 있고 한데. 안녕하세요.
네. 귀문관살이라는 게 도대체 선생님 뭔가요?
귀문관살은 말 그대로 귀신의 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귀신의 통로가 열려 있어서 길이 있는 거지. 나하고 연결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어서 귀신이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그런 살이에요. 그래서 이 귀문관살이 있는 사람들은 귀신이 눈에 보인다든지 굉장히 예민하다든지 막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그게 신가물이랑도 조금 연관도 있고 한데, 어찌됐든 귀문관살은 귀신이 왕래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길이 나하고 연결되어 있다. 응? 그래서 그런 기운이 잘 느껴지고 빙의가도 잘 되고 부정도 잘 타고 뭐 이런 느낌 같은 것도 뭐 많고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죠. 근데 이제 내가 이게 귀신이다, 나는 귀신이야 하고 오지 않거든요. 그냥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한테 스며드는 거죠.
약간 무서운 행동들을 하나요?
그게 심하면 불구도 될 수 있어요. 내 몸에 장애를 가질 수도 있고 내가 정신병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내 생활이 온전하게 되지 않는 경우죠. 굉장히 심한 경우는 그래요. 근데 이제 사주에 귀문관살이 있는 사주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또 좋은 귀신이 와서 나를 도우면 내가 귀문관살을 가지고 좋게 활동을 할 수 있는 거지만 좋은 귀신이 오리라는 보장은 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쁜 귀신이 또 오게 되면 나한테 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죠.
만신 선생님들이나 다른 무속인 선생님들은 사주에다 귀문관살,
네. 다 있지 않아요. 귀문관살을 가졌다고 해서 다 무당이 되진 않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거의 귀문관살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다 무당돼야 되게? 그렇지 않아요, 절대로.
무속인이나 이렇게 제자, 뭐 만신으로 갈 이런 분들의 제목이 아니면 그 살을 좀 풀어내고 갈 수 있나요?
그럼요. 풀어내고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내 사주에 귀문관살이 있는데 또 그 해운년에 귀문살이 드는 해운년을 또 만나게 된다. 그러면 그때는 또 내가 좀, 가뜩이나 예민해 죽겠는데 더 예민해지는 일이 생길 수 있고, 더 내가 몸이 아픈 일이 생길 수 있고, 그렇게 되겠죠. 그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떠한 예방을 해서 내가 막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됩니다.
귀문관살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막 여러 개 있다.
그럼요. 여러 개 있는 사람들도 많죠.
네.
그러면 거기에 맞는 직업을 선택을 하든지, 또 이제 구슬하고 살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죠. 그렇게 많으면 또 이제 신을 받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그 사람에 따라서 사주도 봐야 되고 어떤 신이 어떻게 들어왔는지도 봐야 되고 그거는 정말 신중하게 판단을 해야 돼요.
어떤 직업군을 말씀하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술계통, 무언가를 심오하게 집중해서 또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그림을 그린다든지 음악을 한다든지 또 연예인이 된다든지 또 근데 여러분이 반드시 아셔야 될 게 뭐냐면 귀문관살이라는 거는 좋지 않은 거잖아요. 우리가 그냥 딱 그냥 듣기 인식적으로도 그렇고 딱 들었을 때도 귀문관살 벌써 귀자가 들어가면 벌써 무섭죠. 별로 좋지 않거든요. 기분 나쁘고 괜히 찝찝하거든요. 반드시 안 좋은 살이 있으면 좋은 살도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보통 오면 저 어디 가서 물어보면 살이 있대요. 저 뭐 어떻게 되나요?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응? 내가 좋은 살을 어떻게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 살을 누르고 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배우자를 만나냐에 따라서 또 나의 기운을 또 누르고 살 수도 있고 이런 예시가 굉장히 광범위해요. 이거 역시도. 그렇기 때문에 딱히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정답은 없어요. 어떤 거든지. 근데 이제 귀문관살에 올해 같은 경우는 귀문관살에 원진이 같이 끼고 들어오는 띠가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조심하라, 뭐뭐 조심하라고 이야기했었던 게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때그때 조심하고 넘어가면 돼요. 그리고 내가 알고 지나가는 것과 모르고 지나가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내가 알면 나를 방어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당신 올해 관재 있습니다. 당신 올해 어떤 거 어떤 걸로 인해서 금전으로 손해볼 일이 있고 아니면 또 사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야기하면 일단 들으셨잖아요. 들으면 생각을 하시게 된다고 사람들이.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아, 이런 일이 있다고 해서 아, 이걸로 그냥 액땜 하나 보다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고 아, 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일이 있다고 했으니까 내가 아예 사람들하고 어울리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제가 나를 조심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막아지게 돼요. 안 좋다는데 내가 당장 밖에 나가면 문 밖에 나가면 사고 난다는데 그거 알면서 바보같이 나가는 사람 몇이나 될까요? 그래서 꼭 그 신수는 저는 꼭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사주를 알면 또 내가 내 사주가 이렇다, 흐름이 이렇다, 나한테 이런 살이 있으니까 매사 어떤 데는 가지 말아야겠다, 어떤 거는 더 집중해서 내가 해야겠다, 이런 거를 본인들이 들으면 판단할 수 있는 그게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아는 만큼 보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요.
정말로.